안녕하세요. 맹쌤입니다. To부정사 조금 심화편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 To부정사가 동사의 변형 형태의 한 형태로서 문장에서 다른 자리에 다른 역할을 하게 하려고, 동사가 아니라 다른 역할을 하게 하려고 사용한다라는 거 이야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to부정사를 아실 때 그것까지만 아시면 조금 나중에 심화된 고등과정 할 때 어려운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심화 표현에 대해, 심화된 내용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to부정사는 동사의 특징을 지닌다. 들어보신 적 있나요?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to부정사는 동사를 변형해서 쓰는 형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동사 자리에 쓰진 않더라도 동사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성질은 to부정사도 혹은 to부정사의 다른 변형 형태도 갖고 있습니다. 그 동사의 특징 중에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동사는 주어 뒤에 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동사의 주체가 항상 있는데 to부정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to부정사의 주체가 존재한다. 자, 두 번째, 동사 파트 항상 배우다 보면 뭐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뭐 요렇게 우리 시제 배우잖아요. 근데 to부정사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가 있다? 시제가 존재한다. 세 번째, 우리 동사 배우다 보면 동사 이제 문제집이나 뭐 이런데 수동태 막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배우죠. 뭐 능동태라는 파트가 나오진 않지만 모든 문장이 기본적으로 능동태이기 때문에 나오지 않는 거고, 그 능동태의 약간 다른 버전, 다른 표현이 우리 수동태라는 표현인데 그 태도 to부정사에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세 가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형식이라는 건데 우리 1, 2, 3, 4, 5형식 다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그 5형식까지 구분하는 건 결국 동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동사가 뒤에 뭐 보어를 가져야지 완성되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간목, 직목이 필요하다든지 이런 거 전부 다 동사가 결정해 주는 건데, 그 동사가 변형이 됐다 한들 어쨌든 그 to부정사 뒤에도 똑같은 문장의 형식을 넣어주어라, 이런 의미로 제가 이렇게 네 가지를 넣어준 건데, 사실 네 번째 거는 이 시간에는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 1, 2, 3번 주체와 시제와 태와 관련된 이야기 오늘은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자, to 부정사의 주체하고 제가 예문 이렇게 세 개 띄워놨는데요. 뭐 제 강좌 처음 to부정사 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to travel이라는 이 단어를 이용해서 제가 계속 to부정사 만들어냈었거든요. 그 to부정사가 어느 자리에 어떻게 쓰이면 어떻게 해석되는 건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같은 예문을 반복해서 했었는데 혹시 궁금하시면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I want to travel abroad. 그 다음에 I want you to travel abroad. 하나는 또 It is exciting to travel abroad. 이렇게 세 가지 문장 써놨는데요. 이거 오늘은 각각을 해석하는 거가 아니라 이 to부정사가 각각 나와 있는데 얘네들의 주체가 과연 무엇인가, 누가 to부정사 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문장.
여기 to travel 이렇게 나왔어요. to 부정사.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이 to travel 얘의 주체, travel abroad 누가 하는 건지 이것의 주체가 무엇인지를 좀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자, 해석해 보면 나는 해외여행하는 거 좋아한다 이거거든요. 해외여행하는 거 누가 하는 거죠? 이 문장에서? 모르나? 알 수 있죠. 누구지? 문장의 주어인 나. 그래서 to부정사의 주체는 보통 이렇게 문장의 주체인 경우가 많아요. 문장의 주어가 to부정사의 주체가 되는 거죠. 두 번째, I want you to travel abroad. 자, 이거 나는 원한다. 네가 해외여행을 좀 했으면 좋겠어. 나는 네가 해외여행을 좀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거든요. 나는 원한다. 네가 해외여행하는 것을 이니까. 자, 얘는 주어, want는 동사, you는 목적어. 그러고 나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요 자리, 목보 자리. To travel 여기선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 나는 원하는 행동을 하는 거고 to travel은 문장의 목적어인 you가 하는 행동이죠. 이 to travel은 결국 목적어를 수식하려고 온 거니까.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이 to부정사의 주체가 뭐다? 문장의 목적어가 to부정사의 주체가 되었다. 이렇게 주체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장. It is exciting to travel abroad. 자, 이거 그것이라고 아직도 해석하시는 친구들은 없겠죠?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그게 뭔지 우리 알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 아니고 해석하지 않는 가주어죠. 자, 그래서 해석하면 해외로 여행하는 건 신난다 이런 문장이에요. 여기 to부정사가 나왔는데 누가 여행하는 거 신나지? 알 수 있어요? 사실 우리가 저요, 내가 아니면 선생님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건 우리의 짐작일 뿐 사실 이 문장 안에는 나와 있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자, 문장에 나오지 않은 경우 의미상 주어를 사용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아직 의미상 주어가 없는데 문장에 나오지 않았으면 의미상의 주어를 사용해 줘야 돼요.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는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for 명사 혹은 of 목적격.
일반적으로는 for 목적격을 가장 많이 사용해요. of 목적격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뭐 nice, selfish, foolish, 뭐 kind 이런 형용사가 나왔을 때 쓰는 주체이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면 전부 다 for 목적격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여기 바로 to 부정사 바로 앞에다가 요 자리에다가 의미상의 주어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요 자리가 의미상의 주어. 왜냐하면 to부정사의 주체이기 때문에 to부정사 앞에다 써주는 거죠. 그래서 바꿔서 얘를 사용해 보면 it is exciting 뭐 for us 이런 거 써볼게요. for us. 그 다음에 to travel abroad 요렇게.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해외여행하는 거 신이 난다. 우리 해외여행하는 거 좋아. 이런 얘기하는 건 거죠. to부정사의 주체 드디어 나온 거고요. 이렇게 문장이 따로 나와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의미상의 주어를 써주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단 일반적인 주체면 생략도 가능하다. 그래서 아까 우리 이 문장 보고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았던 거예요. 주어가 나오지 않았는데, to부정사의 주어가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지 않았던 건 그냥 우리가 충분히 맥락적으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았지만 그래도 원칙적으로는 to부정사도 동사의 변형 형태고 동사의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to부정사의 주체를 써주는 것이 옳다. 어떻게? for 목적격이나 of 목적격을 이용해서 일반적으로는 for 목적격, 만약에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면 of 목적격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to 부정사의 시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시제는 우리가 뭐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미래 시제 이렇게 알고 있지만 to 부정사에서는 우리가 딱 단어만 봐도 이거 현재다, 이거 과거다 라고 알 수 있지는 않아요, 사실. 그렇지만 그래도 시제는 존재한다. To 부정사의 시제는 여러분께서 그렇게 현재, 과거, 미래 딱 정해져 있지 않고 상대적인 개념의 시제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상대적이라는 건 하나만 있을 때 알 수 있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뭐가 있어야 이게 비교를 해가면서 무슨 시제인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뭘 보고 우리 알 수 있냐면 문장의 동사.
를 보고 알 수 있어요. 얘를 확인해서 얘의 시제가 현재인지 과거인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랑 비교해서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여기 she seems to have a cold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여기 현재 동사가 나와 있고요. 현재 동사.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나와 있어. 상대적인 개념이라고. 얘랑 확인해야 하는 거라고요. 얘가 현재니까 얘도 아, 현재구나 알 수 있는 거지 그냥 to have니까 현재가 아니란 이야기예요. 이거 지금 그녀가 감기에 걸린 것 같단데 문장의 시제가 현재니까 이 to부정사도 당연히 현재의 시제처럼 우리가 생각되게 해석되어 줄 수 있는 건 거죠. 두 번째 문장. She seemed to have a cold. 자, 여기 동사 시제 확인부터 해야 돼요. 우리가 만약에 to부정사의 시제를 알고 싶다고 하면 seemed는 과거, 과거 동사죠. 그러면 이 to부정사의 시제는 무엇일까요? 얘는 현재가 아니라 과거 시제. 그래서 상대적 시제라고 했는데 그냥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은 to부정사의 시제는 문장의 시제와 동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 이 seem to 부정사는 우리 또 접속사절로도 바꿔 쓸 수 있어서 시제에 비교해보기 좋은 예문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seem to 부정사 있는 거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it seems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거든요. That은 아까도 아까가 아니죠. <laughs> 이 that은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 쓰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뒤에 주어 동사 들어가야 하겠죠. 여기에 주어는 저 문장의 주어인 she. 그래서 동사 이제 써야 되는데 to부정사의 동사 여기 들어가 주면 돼요. She has a cold. 이렇게. 그러면 그녀는 감기 걸린 것 같아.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예. 그녀는 감기에 걸린 것 같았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it seems가 아니겠죠, 이제는. Seemed. 왜냐하면 여기 시제가 과거니까. It seemed. 그 다음에 that. 그 다음에 주어 써야 돼요. She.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동사를 여기다 쓰는데 has. 아니에요. Have. 아니죠. 왜 아니야? 저 to부정사의 시제는 무슨 시제? 문장의 시제랑 동일한 시제. 그러니까 무슨 시제? 얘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를 써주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다가 had 이렇게 똑같이 과거 시제를 써주셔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야 같은 시점인 걸 이 to부정사가 나타내줬다. 같은 표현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have had a cold 이렇게 쓰면 저 문장, 이 문장 같은 문장. 근데 항상 이렇게 to부정사의 시점이 문장의 시점과 같으리라는 법은 사실 없거든요. 다를 수도 있는데 그럼 다르면 어떻게 해야 할까? 또 배워봐야 되겠죠? 자, 만약에 문장의 시제랑 to부정사의 시제가 다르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원래 같으면 어떻게 했냐면 시제 동일한 to부정사면 그냥 to 동사원형 이렇게 쓰면 되는데 시제가 다르다. to부정사의 시제가 문장과 다르다. 문장의 시제를 고쳐줄 수는 없는 거니까 어떻게 쓸 거냐면 기억하셔야 돼요. 완료부정사 to have pp 사용해 주시면 돼요. Have pp 어디서 좀 보긴 했죠. 시제 공부할 때 우리 현재 완료 뭐 요런 거 할 때 배웠잖아요. 근데 그 현재 완료랑 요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고 그 현재 완료는 뭐 과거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는 일을 할 때 쓰는 동사인 거고 이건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냥 to 부정사지. 그쵸? 여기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물론 그런 의미가 아예 없진 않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 문장의 시제와 다르구나. 문장의 시제보다 어떻게 다르냐면 더 전. 문장의 시제보다 과거인 걸 의미할 때 우리 완료부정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여기 예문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to부정사로 쓰지 않았고요. 제가 아까 it seems that 혹은 it seemed that으로 썼던 그 문장으로 여기 문장이 쓰여져 있어요. It seems that she had a cold. 그녀는 감기에 걸렸던 것 같아. 추측 지금 하는 건데 감기 걸린 건 더 과거. 뭐 일주일 전이라든지 뭐 며칠 전이라든지 며칠 전에 감기에 걸렸었던 것 같아. 지금 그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 얼굴이 헬쓱해졌어. 그래서 며칠 전에 너 되게 아팠나 보구나. 그녀가 되게 아팠나 봐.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자, 요거 보면 seems 추측하는 건 현재인데 that절의 동사가 과거, 시제가 불일치. 그쵸? 시제가 이거 to부정사로 얘도 옮겨 쓸 수 있거든요. 같아야만 옮겨 쓸 수 있는 거 아니니까. 자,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she 여기 that절의 주어로 둘 거예요. 그 다음에 동사 쓸 때는 seems 써야 되겠죠. 여기 있는 동사 seems 쓰고 이제 to부정사 써야 되는데 to부정사의 시제 요거 have a cold가 여기 내려와야 되는데 had a cold가 문장의 시제가 현재인데 여기다 have a cold 써버리면 지금 감기 걸린 것 같다라는 얘기가 되니까 틀린 문장이 되겠죠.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 여기다가 have had a cold 이렇게 완료 형태로 써주시면 아, 감기에 걸렸었던 것 같구나. 감기에 걸렸었던 것 같구나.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줄 수 있는 건 거죠. 지금 시점에 감기 걸렸다는 게 아니구나. 이런 이야기. 자, 밑에 It seemed that she had had a cold. 여기 과거. 여기 had had 무슨 시제죠? 과거 완료. 우리가 흔히 대과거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과거보다 더 과거 시점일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하죠. 대과거는. 그래서 해석해보면 그녀가 감기에 걸렸었던 것 같다, 같았다 이렇게 과거에 추측을 하는데 그 과거 추측하는 시점보다 더 과거에 감기가 걸렸었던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디테일하게 시제가 내가 추측했던 그 시점하고 그녀가 감기 걸린 시점하고는 다른 거야 이렇게 나타내주는 문장이란 말이에요. 역시 여기도 그래서 시제가 불일치한 거죠. 역시 근데 얘도 to부정사로 바꿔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자, she 그 다음에 seemed 쓰시고 to부정사 써야 되는데 had had a cold 여기다가 그렇게 쓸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쓰시는 거 아니에요. 과거 완료라고 해서 to부정사에다 붙일 때 to had had 쓰는 친구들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게 우리 to부정사의 기본적인 원리는 to 뒤에 뭐 쓰는 거다? 동사 원형 쓰는 거다. 다만 시점이 to부정사의 시점이 문장하고 좀 다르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다가 to부정사 뒤에다가 갑자기 막 과거 동사 쓰고 과거 완료 동사 쓰고 그러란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똑같이 have, had 쓰시면 돼요. A cold. 왜냐? 이렇게 to have pp를 썼다는 건 완료 부정사는 결국 뭐다? 문장보다 더 과거임을 나타내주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막 had had 이런 거 쓰는 거 원칙적으로 맞지 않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알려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겠어요. 자, 그 다음 to부정사의 태.
자, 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능동, 수동. 능동은 주체가 직접 하는 거. 수동은 주체가 되어지는 거, 주어가 되어지는 거, 주어가 직접 하지 못하는 거, 이런 거가 수동이거든요. To부정사에서도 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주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 to부정사의 그 행동을 하는 주체, 뭐 상태의 주체, 걔와의 관계를 봐서 그 주체가 직접 하는 행동을 to부정사가 설명해주고 있는 거라고 하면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to 동사원형 쓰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그 to부정사의 주체가 있는데 그 to부정사의 주체가 직접 그 to부정사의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to 동사원형 쓸 수가 없어요. 자, 문장 한번 볼게요. 자, I need, 여기 밑줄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여기다가 채워주라고 밑줄 그어놓은 거예요. 자, 나는 필요해. 뭐가 필요하냐면 내 방을 여기 clean을 여기다 넣어줄 건데. 자, 나는 내 방을 동사인데 clean은 여기다 넣어주려면 그냥 clean 쓸 수 없잖아요. 변형시켜줘야지. 여기에 to clean 쓰면 돼요. to clean. 그러면 나는 내 방을 치워야 돼. 이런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 to부정사의 주체는 뭐다? 나다. 근데 내가 직접 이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인가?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능동관계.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그냥 to 동사 원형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래 예문 한번 볼게요. 자, my room needs 하고 빈칸 썼는데 여기도 clean이라는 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이거 내용적으로 어떤 거냐면 내 방은 치워져야 한다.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여기다가 내 방이 치워야 한다는 아닐 거 아니에요. 방을 사람이 치우는 거지? 방이 어떻게 치워? 그죠? 이거 여기 이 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이 to부정사가 들어가야 되는 이 자리의 주체 역시 my room 문장의 주체이고요. 이 둘의 관계가 내 방이 치우는 거 아니라는 거. 내 방은 치워져야 한다. 치워지는 거라는 거, 이런 거 수동의 관계다. 내 방이 직접 하는 거 아니니까. 자, 그러면 이런 수동일 때는 어떻게 to부정사를 나타내주면 되는가? To be pp를 쓰시면 돼요. To be pp. 이게 원래 우리가 수동태 배울 때 be동사 뒤에 pp 쓰는 게 수동의 기본적인 형태이잖아요. to부정사에서는 to be pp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쓰면 되냐? To be cleaned. 이렇게 써주면 내 방은 치워져야 한다. 이렇게 해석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도 그냥 clean to clean 써버리면 문장? 뭐야? 뭘 치워? 누가 치우는 거지? 알 수 없는 그 이상한 문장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to 부정사는 동사의 변형 형태이기는 하지만 동사가 갖는 특징들, 첫 번째 아까 주어가 있었고 그래서 문장에서 찾아야 되고 없으면 의미상의 주어 사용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 시제가 존재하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딱 그 단어만 보면 아는 뭐 현재, 과거, 미래가 아니라 문장의 시제와 비교하는 상대적인 개념이다. 문장의 시점과 동일하면 그냥 to 부정사 써서 문장의 시제가 현재면 to 부정사도 현재, 문장의 시제가 과거면 그 to 부정사의 시제도 과거겠지만 만약에 문장의 시제보다 더 과거다? 그러면 완료 부정사를 써야 한다. To have pp가 완료 부정사이고 to have pp가 들어갔다는 건 문장의 시점보다 더 과거라는 걸 말해주는 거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태가 존재한다. to부정사의 주체 확인하셔가지고 to부정사의 주체가 직접 하는 행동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직접 to부정사의 행동을 주체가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 to부정사를 to be pp 수동의 표현으로 바꿔서 써주어야 한다. 반드시 기억하셔야겠습니다.